여기는 신안섬에 왔습니다. 남강에서 지금 가산으로 들어가는 배를 탔습니다. 와, 날씨 정말 좋네요. 자, 배 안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
엄마 나 이거 방이나 놔두고 와도 돼?
오늘 좋은 건가? 그래. 나 3시에 탔거든.
와, 날씨 상당히 좋네요. 날씨는 이렇게 더워도 배를 타면 참 시원하더라고요. 저기 멀리 천사대교를 건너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무더운 날에는 이렇게 배를 한 번씩 타보면 굉장히 시원하고 좋더라고요.